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낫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이것으로 기력회복 끝판왕 등극. 아이고, 자식들이 해온 백만 원짜리 보약 아까워서 어떻게 먹나. 혹은 그 비싼 거 먹어도 왜 나는 맨날 피곤할까. 이런 생각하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보약은 비싸야 제맛이라고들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을 살리는 진짜 기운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돈 몇만 원으로 마트에서 사온 수삼 몇 뿌리가 어떻게 백만 원짜리 녹용보다 더 큰 기적을 일으켰는지에 대한 실화입니다. 돈 걱정에 기력까지 잃어버린 우리 시니어들에게 전하는 아주 특별한 비법. 인삼은 비싸서 못 먹는다는 편견을 확 깨드리고 경제적으로 건강을 챙기는 진짜 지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 바로 이 구수한 입담 속에 숨겨진 황금 인삼의 비밀을 확인해 보세요. 어제랑 똑같은 해가 떴는데 내 몸뚱이는 왜 이리 땅바닥으로 자꾸만 꺼지는 것 같은지 모르겠네. 눈꺼풀 위에는 누가 납덩이라도 매달아 놨나 도무지 떠지질 않아요. 억지로 눈을 비비고 일어나 앉으려는데 아이구야, 허리에서 우뚝 소리가 나면서 비명이 절로 나옵니다. 끙차 소리를 내며 겨우 침대 끝에 걸터 앉으니 온몸의 마디마디가 꼭 녹슨 기계마냥 뻣뻣하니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질 않네. 방 안을 둘러보면 먼지 쌓인 가구들 사이로 저기 식탁 위 번쩍거리는 황금빛 보자기가 눈에 들어옵니다.
아버지, 이거 정말 귀한 거예요. 돈 아끼지 말고 꼭 챙겨 드세요.
하면서 지난달에 우리 큰놈이 가져온 백만 원도 넘는다는 보약 상자죠. 그 비싼 가격표를 들었을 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자식 놈들 살기도 팍팍한 세상에 늙은 애비 기운 없다고 그 거금을 썼으니 그 보약 한 포를 뜯어 마실 때마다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건 씁쓸한 한약재가 아니라 우리 아들놈 피땀 같아서 가슴이 아릿해져요. 그런데 말이야, 더 속상한 건 그 비싼 걸 금이야 옥이야 정성을 다해 다 먹어가는데도 내 몸은 여전히 물에 젖은 솜뭉치처럼 천근만근이라는 거야. 처음 한두 번은 기분 탓인지 좀 나은 것 같더니만 보름이 지나고 한 달이 다 되어가도 만성피로는 가실 줄을 몰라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은 바짝 마르고 조금만 움직여도 무릎이 시큰거리니 이 귀한 걸 먹고도 왜 이럴까 싶어 거울을 보면 내 얼굴은 여전히 누렇게 뜬 흑빛의 눈가는 평안이 정말 볼품이 없더라고요. 자식들 앞에서는 야, 이거 먹으니까 힘이 불끈 솟는다 하고 거짓말을 하긴 했는데 속으론 죄책감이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돈만 버린 거 아냐 하는 생각이 들 때마다 자식들 얼굴 보기가 민망해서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요. 돋보기를 끼고 약 상자 옆에 붙은 성분표를 꼼꼼히 들여다보지만 도통 알 수 없는 어려운 이름들 뿐이야. 뭐 좋은 건 다 들어있다는데 왜 내 몸속에 꺼져가는 불씨는 살아날 생각을 안 하는 건지 참으로 야속하기만 합니다. 마음이 이러니 입맛도 뚝 떨어지고 밥 한 숟가락 입에 넣는 것도 모래를 씹는 것 마냥 고역입니다.
찬장을 열어보니 그동안 자식들이 사다 나른 영양제가 수두룩해요. 오메가 뭐시게 비타민 뭐에 이름도 어려운 외제 약들까지. 이거 다 합치면 웬만한 중고차 한 대 값은 나올 텐데 내 기력은 왜 이리도 바닥을 기는 걸까? 에휴, 늙으면 다 이렇지 뭐. 기운 없으면 죽어야지. 하는 모진 소리가 입 밖으로 절로 나오는데 텅 빈 집안에 내 한숨소리만 덩그러니 울려 퍼집니다. 이대로는 정말 안 되겠다 싶어 억지로라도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나가봅니다. 현관 턱에 걸터 앉아 신발끈을 묶으려는데 손가락 끝이 덜덜 떨려서 나비 매듭 하나 짓는데도 한참이 걸려요. 겨우 대문을 나서는데 문지방 넘는 게 꼭 높은 산을 넘는 것 마냥 숨이 턱 밑까지 차오릅니다. 지팡이에 의지해 한 걸음 한 걸음 떼어놓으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어디 기적 같은 명약은 없는 걸까? 자식들 주머니 사정 걱정 안 시키고 나 같은 노인네도 당당하게 다시 펄펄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비법은 정말 없는 걸까? 그땐 몰랐습니다. 그 해답이 저기 공원 벤치 위에 떡하니 앉아있을 줄은요. 공원 입구에 도착하니 이미 온몸은 땀범벅이고 다리는 후들후들 떨립니다. 아이고 죽겠다. 죽겠어. 소리를 내며 겨우 빈 벤치를 찾아 엉덩이를 붙였죠. 손바닥으로 시큰거리는 무릎을 탁탁 두드리고 있는데 저 멀리 산책로에서 누가 휘파람을 불며 씩씩하게 걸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가만히 보니 우리 동네에서 종이 인형이라고 불릴 만큼 빼빼 마르고 기운 없던 박씨 영감이야. 아니 그런데 저 사람 봐라. 지팡이도 없이 어깨를 쫙 펴고 걸음걸이는 군인 저리 가라 할 정도로 활기가 넘쳐요. 심지어 얼굴엔 발그레하게 홍조까지 돌고 눈빛은 반짝반짝 빛나는 게 무슨 신선이라도 된 줄 알았다니까요. 불과 두어 달 전만 해도 나랑 같이 지팡이 짚고 벤치에 앉아 아이고 곡소리를 내던 사람이 말이죠. 어이 박형, 박형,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내가 놀라서 소리를 지르니 박씨가 가볍게 멈춰서더니 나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옵니다.
어이, 김형. 왜 그렇게 기운 없이 축 처져 앉아 있어? 어디 몸이라도 안 좋은 거야?
박씨의 목소리가 어찌나 우렁찬지 벤치가 다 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지. 아니 박형 자네 지난달만 해도 나랑 같이 골골대던 사람 맞나? 무슨 좋은 거라도 먹은 거야? 아니면 자식들이 어디 비싼 산삼이라도 캐왔어? 박씨는 내 옆에 걸터 앉더니 껄껄 웃으며 손가방에서 작은 유리병 하나를 꺼내 보여줍니다.
산삼은 무슨 내 형편에 산삼이 가당키나 해? 이거 그냥 인삼이야. 그것도 마트에서 세일할 때 만 원 한 장 주고 사온 흙 묻은 수삼.
나는 내 귀를 의심했지. 마트 수삼. 에이 박형. 농담도 잘하시네. 마트에 파는 그 흔하디흔한 인삼이 무슨 보약이 된다고 그래. 우리 자식이 백만 원 넘게 준 한약을 먹어도 나는 이 모양인데.
그러자 박 씨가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정색을 하고 말하더군요.
김영, 그게 바로 우리가 포장지에 속고 있는 거야. 사람들은 비싼 나무 상자에 담겨야 진짜 약인 줄 알지만 사실 인삼의 그 팔팔한 사포닌 기운은 흙에서 갓 올라온 수삼에 제일 살아있는 법이라고. 백만 원짜리 보약 한 번 먹고 자식들 눈치 보는 것보다 마트에서 만 원어치 수삼 사다가 매일 꾸준히 챙겨 먹는 게 우리 같은 시니어들한테는 최고의 가성비 보약이라니까.
박 씨는 유리병 뚜껑을 열더니 꿀에 절여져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인삼 한 토막을 내 입에 쏙 넣어 주었습니다. 오잉. 입안 가득 퍼지는 그 쌉쌀하면서도 달큰한 향기. 씹을수록 인삼 특유의 그 흙냄새와 진한 기운이 혀끝을 타고 뇌까지 전달되는 기분이 드는 거야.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는 그 짧은 순간에도 뭔가 뜨끈한 기운이 가슴속으로 확 퍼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어때, 김영? 목구멍 타고 넘어갈 때 벌써 몸이 뜨끈해지지 않아?
박 씨가 내 어깨를 툭 치며 일어납니다.
자식들 힘들게 돈 쓰게 하지 마. 마트 가면 지천인 게 인삼이야. 그거 칫솔로 슥슥 닦아서 꿀에 재워두면 그게 바로 일류 보약이지. 경제적으로 건강 챙기니까 마음도 편하고 몸은 더 좋아지고 일석이조 아니겠어?
씩씩하게 다시 산책로로 나서는 박 씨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 비싸야만 보약이 아니었어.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챙기는 그 정성이 진짜 명약이었구나. 지팡이를 쥐고 일어나는 내 손에 전과는 다른 힘이 들어갑니다. 이번엔 집이 아니라 동네 대형마트로 향했습니다. 흙 묻은 그 노란 인삼 뿌리 속에 내 잃어버린 청춘이 숨어 있을 것만 같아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더는 자식들 보약 상자 앞에서 쓴웃음 짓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에 내 발걸음이 아까보다 훨씬 더 가볍게 떨어졌습니다. 공원 벤치에서 박씨 영감을 만난 뒤 내 발걸음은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동네 대형마트로 향했습니다. 평소에는 그저 두부 한 모, 콩나물 한 봉지 사러 들르던 곳인데 오늘따라 마트 입구에 그 시원한 에어컨 바람마저 어서 오시게 김영 하고 나를 환영해 주는 것만 같더라고요. 자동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서니 제철 과일 향기가 코끝을 상큼하게 스치지만 제 눈은 오직 한 곳, 저기 매장 깊숙한 곳에 있는 야채 신선 코너를 향해 화살처럼 고정되었습니다. 천천히 카트를 밀며 지나가는 길에 화려한 조명을 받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매장이 보이더군요. 번쩍거리는 금박 상자에 담긴 홍삼이니 무슨 추출물이니 하는 것들이 아주 위풍당당하게 누워 있어요. 가격표를 슬쩍 보니 역시나 십만 원, 이십만 원은 기본이고 비싼 건 오십만 원도 훌쩍 넘어요. 예전 같으면 저런 걸 먹어야 내 몸이 살아날 텐데 자식들한테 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 하며 부러운 눈길로 쳐다봤겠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박씨 영감의 그 마트 수삼이라는 말이 내 귓가에 쩌렁쩌렁하게 울리고 있었으니까요. 드디어 야채 코너 구석 흙이 묻은 채로 투명한 비닐팩에 담겨있는 수삼 무더기 앞에 섰습니다. 아니 세상에, 진짜 박씨 말대로 가격표가 믿기질 않아요. 굵직하고 튼튼한 인삼 네다섯 뿌리가 들어있는 한 팩이 만 오천 원. 좀 작은 녀석들이 소복하게 담긴 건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하는 게 아니겠어요. 자식들이 해다 준 그 백만 원짜리 보약 한 상자 값이면 이 마트에 있는 인삼을 카트 가득 몽땅 다 실어가고도 남을 판입니다. 비닐팩을 하나 집어들고 가까이서 꼼꼼히 들여다봤습니다. 껍질에 거뭇거뭇하게 묻은 흙이 어찌나 정직하고 투박해 보이는지. 어떤 놈은 다리가 서너 개 달려서 꼭 힘찬 장수 모양을 하고 있고 어떤 놈은 매끈하게 쭉 뻗어서 기운차 보여요. 손가락 끝으로 비닐 너머 인삼의 단단함을 꾹꾹 눌러보니 흙 속에 숨겨진 그 강인한 생명력이 내 손바닥을 타고 찌르르하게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내 보약이 되어줄까? 의구심이 살짝 들 법도 하지만 아까 박씨 영감의 그 발그레한 얼굴과 씩씩한 걸음걸이를 생각하니 의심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옆에서 배추를 고르던 새댁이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든 말든 나는 제일 싱싱하고 뿌리가 상하지 않은 놈으로 두 팩을 신중하게 골랐습니다. 흙이 묻어있어 좀 못생겨 보여도 인삼 특유의 그 알싸하고 쌉싸름한 향기가 비닐 틈새로 살짝 새어 나오는데 그게 그렇게 향긋하고 든든할 수가 없어요. 그래, 보약이 별거냐. 이렇게 땅의 기운을 그대로 품고 있는 게 진짜 살아있는 보약이지. 내 마음속에선 이미 건강해진 기분이 들어 어깨가 으쓱해졌습니다. 계산대에서 만 원짜리 두 장을 내고 거스름돈 오천 원까지 챙겨 나오는데 가슴이 어찌나 뿌듯하고 벅차오르던지요. 검은 비닐봉지에 담긴 인삼 두 팩의 무게가 마치 천하를 얻은 것처럼 묵직하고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까 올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발걸음이 가벼워졌어요. 지팡이를 쥐고 걷는 내 그림자가 오늘따라 아주 늠름하고 당당해 보였습니다. 자식들아, 이제 니들 돈 걱정 안 해도 된다. 이 애비는 이제 스스로 보약을 지어 먹을 거니까. 마트 비닐봉지를 흔들며 걷는 내 입가에선 나도 모르게 콧노래가 흥얼흥얼 흘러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가방도 안 벗고 곧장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장 가방에서 인삼 비닐팩을 꺼내 식탁 위에 탁 올려놓으니 거무스름한 흙냄새가 부엌 가득 퍼지며 꼭 깊은 산 속에 들어온 기분이 들더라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 몸을 살려보자. 나는 소매를 걷어붙이고 나만의 보약을 빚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먼저 커다란 양은 볼에 미지근한 물을 가득 받았습니다. 그리고 인삼 두 팩을 비닐에서 꺼내 물속에 퐁당 담갔지요. 흙이 물을 머금고 서서히 불어날 동안 나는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새 칫솔 하나를 꺼냈습니다. 박씨 영감이 신신당부했거든요.
칫솔로 살살 닦아야 잔뿌리 하나 안 다치고 약효를 살린다.
라고 말이죠. 잠시 후 인삼을 한 뿌리씩 물속에서 건져 올려 정성껏 씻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머리 부분인 뇌두부터 가느다란 뿌리 끝까지 칫솔질 한 번에 흙이 씻겨 내려가며 뽀얗고 노르스름한 속살이 드러나는데 그게 어쩜 그렇게 예뻐 보일 수가 없어요. 야, 너 참 잘생겼다. 내 몸속에 들어가서 굽은 허리 좀 쫙 펴주라. 인삼한테 아기 달래듯 혼잣말을 건네며 구석구석 정성을 다했습니다. 가느다란 잔뿌리 하나라도 다칠까봐 온 신경을 손끝에 집중했죠. 인삼의 그 진하고 쌉쌀한 향기가 수증기와 섞여 부엌을 꽉 채우는데 냄새만 맡아도 벌써 눈이 밝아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야. 깨끗하게 씻은 인삼을 채반에 받쳐 물기를 뺀 뒤 하얀 면 행주 위에 올려두니 햇빛을 받아 반짝거리는 게 꼭 금덩어리 같아요. 물기가 마르기를 기다리는 그 짧은 시간조차 어찌나 설레고 기분이 좋은지 나는 연신 인삼의 매끄러운 껍질을 쓰다듬었습니다. 이제 물기가 싹 가신 인삼을 도마 위에 올리고 잘 드는 칼을 들었습니다. 인삼을 얇게 썰기 시작하는데 칼날 끝에서 느껴지는 그 단단하고 아삭한 질감이 어찌나 싱싱한지 손맛이 기가 막혀요. 동글동글하게 썰린 인삼 조각들이 도마 위에 가득 쌓였습니다. 그중 하나를 살짝 집어 입에 넣어보니 쌉싸름한 맛이 혀끝을 톡 쏘면서 이내 은은한 단맛이 따라오는데 아, 이게 진짜 살아있는 땅의 맛이구나 싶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소독한 커다란 유리병을 꺼냈습니다. 그 속에 썰어둔 인삼을 차곡차곡 담고 미리 사둔 노란 꿀을 넉넉하게 부었습니다. 맑고 투명한 꿀이 인삼 조각들 사이사이를 메우며 천천히 흘러내리는 모습이 꼭 황금 폭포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인삼이 꿀에 푹 잠기도록 꾹꾹 눌러 담고 뚜껑을 꽉 닫았습니다. 유리병 너머로 보이는 노란 인삼과 황금빛 꿀의 조화. 이게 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내 정성이 한 톨 한 톨 들어갔으니 천만 원짜리보다 더 귀한 보약이지요. 자, 이제 일주일만 꾹 참고 기다리자. 식탁 위에 당당하게 자리 잡은 인삼 꿀절임 병을 보니 안 먹어도 배가 부른 것 같습니다. 예전엔 자식들이 해주는 보약만 목 빠지게 기다리며 내 건강을 남의 손에 맡겼는데 이렇게 내 손으로 직접 씻고 썰어 보약을 만들고 나니 마음부터가 든든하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내일 아침엔 또 얼마나 더 기운이 날까. 꿀 속에서 진하게 익어갈 인삼처럼 내 노년의 기력도 달콤하고 힘차게 익어갈 것만 같아 나는 한참 동안 그 따스한 유리병을 쓰다듬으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드디어 약속했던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며 잘 익어라, 내 보약아 하고 주문을 걸었던 그 유리병을 조심스럽게 집어듭니다. 투명한 꿀 속에 잠겨있던 인삼 조각들이 그새 꿀을 흠뻑 머금어서 처음에 그 뻣뻣하던 기세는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보석처럼 영롱하고 쫀득한 빛을 내뿜고 있더라고요. 뚜껑을 열자마자 부엌 전체에 퍼지는 그 깊고 진한 인삼 향기와 꿀의 달콤한 향. 아, 냄새만 맡아도 콧구멍이 뻥 뚫리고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습니다. 나무 숟가락을 집어들어 인삼 조각 서너 개를 꿀과 함께 듬뿍 떴습니다. 입안에 넣고 천천히 씹어봅니다.
아작하던 식감은 어느새 젤리처럼 쫀득하게 변했고 인삼 특유의 그 쌉싸름한 맛은 꿀의 깊은 달콤함 속에 녹아들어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아유, 맛있다. 이게 정말 보약이구나. 소리가 절로 나와요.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는 그 뜨끈하고 진한 기운이 식도를 지나 위장까지 전달되는데 꼭 뱃속에 작은 난로 하나를 들여놓은 것처럼 온몸에 혈액이 돌기 시작하는 기분이 듭니다. 그날부터 아침 저녁으로 딱 두 숟가락씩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잊지 않고 꼬박꼬박 챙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보름쯤 지났을까요? 내 몸속에서 믿기 힘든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바닥으로 푹 꺼지는 느낌이라 한참을 멍하니 누워 있어야 했는데 어느 날 아침엔 알람 소리도 들리기 전에 눈이 번쩍 뜨이는 겁니다. 어라? 왜 이렇게 머리가 맑지? 머릿속에 자욱했던 안개가 싹 걷힌 것처럼 개운하고 무엇보다 매일 아침 나를 괴롭히던 무릎의 그 기분 나쁜 찌르름함이 한결 부드러워진 게 느껴졌어요. 침대에서 내려와 발을 땅에 딛는데 발바닥에 닿는 방바닥의 감촉이 예전과는 영 딴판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발목에 무거운 모래 주머니를 찬 것 같더니 오늘은 꼭 신발 밑창에 용수철이라도 단 것처럼 몸이 가볍고 탄력이 있어요. 화장실까지 걸어가는 내 뒷모습을 거울로 슬쩍 훔쳐봤는데 세상에나 구부정하게 굽어있던 허리가 제법 꼿꼿하게 펴져 있지 않겠어요. 세수를 하려고 물을 받아 얼굴을 씻는데 물속에 비친 내 얼굴색이 누렇던 흑빛에서 발그레한 선홍빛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눈가에 생기가 돌고 눈동자가 초롱초롱해진 걸 보니 아, 이게 정말 단돈 만원짜리 인삼의 힘인가 싶어 소름이 돋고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외출할 때였습니다. 평소엔 지팡이가 없으면 대문 밖을 나서는 게 겁이 나고 다리가 후들거렸는데 이제는 지팡이를 현관 구석에 세워두고 그냥 맨몸으로 나갑니다. 동네 공원까지 가는 길에 있는 그 가파른 언덕길도 예전엔 숨이 차서 세 번은 쉬어가야 했는데 이번엔 웬걸요. 콧노래를 부르며 한숨에 쭉 올라갔단 말입니다. 숨이 전혀 차지 않아요. 심장이 힘차게 아주 힘차게 뛰는 게 느껴지는데 그게 괴로운 게 아니라 나 아직 청춘이다. 나 아직 살아있다. 고 내 몸속에서 우렁차게 외치는 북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마트 야채 코너 구석에서 흙 묻은 채로 나를 기다리던 그 수삼 몇 뿌리가 자식들이 해다 준 백만 원짜리 보약이 하지 못한 기적을 해낸 겁니다. 비싼 포장지와 화려한 이름표가 건강을 선물하는 게 아니라 우리 땅에서 난 정직한 식재료와 내 손으로 직접 씻고 썬 정성이 진짜 명약이 된다는 걸 내 몸이 온통 증명하고 있었지요. 박씨 영감이 은인이네, 은인이야. 나는 공원 벤치에 앉아 폐부 깊숙이 시원한 공기를 들이마셨습니다. 오늘따라 하늘은 왜 이리 푸르고 세상은 또 왜 이리 아름다운지 나는 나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고 허공을 향해 활짝 웃어 보였습니다.
주말이 되어 오랜만에 자식들이 집에 모였습니다. 큰아들 놈이 오늘도 어김없이 손에 커다란 쇼핑백 하나를 묵직하게 들고 들어오더라고요.
아버지, 요즘 기운 좀 어떠세요? 지난번 보약 다 드셨죠? 이번엔 동창 녀석한테 부탁해서 더 귀한 걸로 한 상자 더 해왔어요. 이거 정말 비싼 거니까 한 포도 남기지 말고 꼭 챙겨 드세요.
며느리도 옆에서 내 손을 꼭 잡으며 거듭니다.
아버님, 저희 걱정 마시고 건강만 하세요. 그게 저희한테는 제일 큰 효도예요.
예전 같으면 아유 고맙다. 그런데 이 비싼 걸 또 왜 해왔니? 하며 죄지은 사람처럼 미안한 얼굴로 그 약을 받아들었겠지만 오늘은 제 기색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나는 식탁 위에 놓인 아들의 번쩍거리는 보약 상자를 슬쩍 옆으로 밀어놓으며 껄껄 웃었습니다. 얘야, 이제 이런 거 안 사와도 된다. 이 애비 기력은 내가 알아서 아주 펄펄 나게 챙기고 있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라. 내 우렁찬 목소리에 아들과 며느리가 토끼처럼 눈을 크게 뜨고 서로를 쳐다봅니다.
아버지, 갑자기 왜 그러세요? 어디 편찮으신 건 아니죠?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
나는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부엌으로 가서 일주일 넘게 정성으로 익힌 수삼 꿀절임 병을 가져와 식탁 정중앙에 쾅하고 내려놓았습니다. 보거라, 이게 바로 내 보물단지다. 너희들이 해온 백만 원짜리보다 효과가 백 배, 아니 천 배는 더 좋다. 이게 뭔 줄 아느냐? 마트에서 단돈 만 원 주고 사온 수삼으로 만든 거다. 아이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유리병 안에 황금빛 인삼 조각들을 들여다봅니다. 나는 직접 나무 숟가락으로 인삼 한 조각을 듬뿍 떠서 아들 입에 쏙 넣어주었지요. 어떠냐? 향이 기가 막히지? 씹을수록 힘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지 않냐? 아들이 오물오물 씹더니 눈이 휘둥그레져서 감탄을 내뱉습니다.
어, 아버지. 이거 진짜 향이 진하고 맛도 너무 좋은데요? 그런데 정말 이게 마트에서 파는 그 흙 묻은 인삼이에요? 말도 안 돼.
나는 신이 나서 박씨 영감에게 배운 가성비 건강론을 훈장님처럼 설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비싼 포장지가 사람 살리는 게 아니여. 땅의 기운이 펄펄 살아있는 이 수삼이야말로 우리 같은 사람들에겐 진짜 보약이지. 너희들 힘들게 번 돈 여기다 쓰지 마라. 이 애비는 이제 이거 만 원어치면 충분하니까. 내가 지팡이도 없이 거실을 호랑이처럼 휙휙 누비며 걷는 모습을 보더니 자식들 입이 떡 벌어집니다.
아버님, 정말 걸음걸이가 군인 같으세요. 얼굴에 광이 나시는 게 십 년은 젊어 보이세요.
며느리의 진심 어린 감탄에 내 어깨가 으쓱해지다 못해 하늘까지 닿을 것 같더라고요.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어서 기운 없는 척, 아픈 척 꾹 참아왔던 지난 세월의 서름이 유리병 하나로 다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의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올 때마다
어디 편찮으세요? 기운 내세요.
하던 무겁고 걱정 어린 질문 대신 이제는
아버지, 그 인삼 만드는 비법 좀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저도 회사 가서 좀 먹게요.
하는 활기찬 대화가 꽃을 피웁니다. 나는 이제 자식들 주머니 사정 살피며 눈치 보지 않고 내 손으로 내 건강을 직접 일구는 당당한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부담 안 주고 건강까지 챙기니 마음이 호수처럼 평온해지고 정신은 더 맑아졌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노년의 독립이자 행복 아니겠습니까? 내 건강은 내가 책임진다 는 자신감이 생기니 인생의 재막이 다시금 찬란하게 열리는 기분입니다. 이제 제법 시간이 흘러 제 집 식탁 위엔 항상 그 듬직한 인삼 꿀절임 유리병이 수호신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창가로 길게 들어오는 햇살을 받으며 달큰하고 쌉쌀한 인삼 한 숟가락을 천천히 음미할 때마다 저는 인생의 참된 맛을 다시금 배웁니다. 예전엔 왜 그리 비싸고 화려한 것, 남들 보기에 좋은 것만 쫓았나 몰라요. 건강도 그저 비싼 돈만 지불하면 살 수 있다고 믿었던 그 어리석음이 이제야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인삼이라는 녀석, 가만히 들여다보면 참 묘하고 대단한 존재입니다. 캄캄한 흙 속에 파묻혀 수년간의 모진 비바람과 추위를 견디며 묵묵히 땅의 기운을 온몸으로 빨아들여야 비로소 그 귀한 사포닌을 빚어내지요. 우리네 노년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젊은 시절에 화려한 꽃을 피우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묵직하게 제자리를 지키며 뿌리를 깊게 내리는 그 시간들이 모여 진짜 사람의 향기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트 구석에 저렴한 수삼 한 뿌리가 내 몸에 잠자던 기운을 깨웠듯이 우리 일상 속에 숨겨진 작고 소박한 것들이 사실은 우리를 살리는 가장 위대한 명약이었던 겁니다. 요즘 저는 동네 어르신들을 만나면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보약은 자식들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내 손으로 직접 챙겨야 진짜 내 것이 되는 법이지. 마트 가서 싱싱한 수삼 한 팩 사다가 정성으로 씻고 썰어 드셔보시오. 그게 바로 자식들 효도 받는 길이고 내 인생 끝까지 품위 있게 사는 비결이요. 제 말을 듣고 하나둘 인삼을 챙겨 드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우리 동네 노인정 분위기가 아주 활기가 넘칩니다. 다들 얼굴색이 좋아지고 목소리에 쇳소리 대신 힘찬 기운이 실리니 만나는 사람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고 동네 전체가 젊어진 기분이에요. 여러분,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백만 원이라는 숫자에 갇혀서 지레 기죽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식탁 위에 올라오는 흙 묻은 채소들, 제철을 맞은 신선한 과일들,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나를 지극히 아끼겠다는 그 단단한 마음가짐 하나가 세상 그 어떤 명의보다 훌륭한 치료제입니다. 저는 이제 낡은 지팡이를 아주 멀리 던져버렸지만 대신 마음의 여유라는 아주 튼튼한 지팡이를 새로 얻었습니다. 돈 걱정 없이, 건강 걱정 없이 남은 인생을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는 이 자신감. 이게 진짜 인삼이 내게 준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어요. 저녁 노을이 거실 소파 깊숙이 들어오면 저는 다시 유리병을 지그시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다고, 내일도 힘차게 잘 부탁한다고 인사를 건네지요. 여러분, 다시 활기차게 걷고 싶으세요? 그럼 당장 내일 아침에 장바구니 하나 들고 마트로 달려가 보세요. 흙 묻은 그 노란 인삼 뿌리들이 여러분의 청춘을 돌려주려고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비싼 보약 기다리느라 황금 같은 세월 다 보내지 마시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소중한 손으로 직접 기적을 빚어보세요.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백 배는 더 눈부시고 힘차게 빛날 겁니다. 오늘 이야기꾼이 정성을 다해 들려드린 가성비 끝판왕 인삼 이야기, 가슴속까지 뜨끈해지셨나요? 비싼 가격표가 내 몸을 지켜줄 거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순간 진짜 건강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자식들 주머니 사정 걱정에 몸이 아파도 괜찮다, 다 나았다 하며 참고만 계셨던 우리 어르신들, 이제는 당당하게 마트로 나가보세요. 단돈 만 원으로 여러분의 굽은 등을 펴고 사라진 기력을 되찾을 수 있는 기적은 생각보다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내 몸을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으로 직접 씻고 빚은 인삼 한 조각이 세상 그 어떤 천금 같은 보약보다 위대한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기운 없어 하시는 친구분들이나 친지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가 인삼향기 가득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누리시길 이야기꾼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구수하고 더 영양가 넘치는 세상 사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인삼처럼 단단하고 꿀처럼 달콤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